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죠. 그동안 여러 일이 많아가지고 물론 지금도 일이 많습니다만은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 영상이 늘 틀리는 이유, 그리고 부동산 유튜브나 전문가들이 늘 틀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22년 말만 하더라도 23년이 되면 폭락할 것이다, 대구 아파트가 폭락할 것이다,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1월 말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당장 상승한다는 건 아니지만, 수성구의 핵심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타구에 인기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 입주량이 적은 곳은 바닥을 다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봐서는 23년도 연말이 되면 아무래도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 될 거다라는 게 입주 물량을 보고 다들 그렇게 예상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10월달, 23년도 10월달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특히 연말이 기다리는 그런 이유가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고, 22년 말 시점에서는 미국의 최고금리가 연말까지는 지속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금융 시스템의 어떤 불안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세계의 굴지의 은행들이 부도 파산 사태가 일어난다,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뭡니까? 독일의 일대 은행 같은 경우에 위험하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이제 금리가 한 번 정도 베이비 스텝을 하고 이제 금리가 하향하지 않겠는가, 즉 금리가 조만간에 정점을 찍지 않겠는가라는 게 대체적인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22년도 하반기에 대부분의 전문가나 유튜브가 하는 이야기가 23년도 하반기가 대구 부동산이 가장 힘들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이 어떻게 보면 틀렸을 수도 있지 않겠는가. 특히 23년도 상반기에 이렇게 많은 아파트가 거래될 거라는 것은 그 누구도 예측을 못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유튜브도 그렇고 어떤 사람의 말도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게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므로 해가지고 향후에 어떻게 진행될지는 사실 그 누구도 잘 알지는 못하죠. 그래서 정부의 또 다른 변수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전 세계적인 어떤 금융 불안이 현실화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부동산 유튜브나 그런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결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최근 일주일 사이에 보면 매매 거래된 게 지금이라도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그나마 낫다 하는 겁니다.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좀 더 시일이 지나고 나서 거래가 이루어지면 더 폭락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중요한 거는 전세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자, 이것이 제가 볼 때는 올해 대구 아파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최근 일주일 사이에 전세 가격의 흐름을 보면 지금 범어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이게 7억 5천에서 3억 5천까지 빠졌죠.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SK 뷰도 그렇고 하늘채, 수성 하늘채 레브부터 해가지고 힐스테이트 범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격이 많이 빠졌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해의 변수는 제가 볼 때는 전세 가격이 되지 않겠나. 자, 그렇지만 지금 금리가, 실제 금리가 지금 하락하는 추세다 이거죠. 자, 이렇게 되면 또 많은 사람의 어떤 예측은 틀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 금리가 이렇게 하락할 거라는 것은, 물론 기준금리는 아직 하락하지 않죠. 그렇지만 이제 실제 금리, 대출 금리라든지 신용대출로 하여튼 대출을 이렇게 본 사람은 알겠지만 지금 상가금리도 내려가고 있고 지금 아파트 대출금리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용대출도 내려가고 있죠. 3개월 단위로 대출을 해본 사람은 지금 대출금리가 내려가는 걸 느낄 겁니다. 자, 그리고 특례보금자리론도 아직도 자금이 여유자금 있고 하반기 되면 또 상반기처럼 40조 정도의 금액이 풀린다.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그 누구의 예측도 맞을 수 없다 하는 겁니다. 물론 제 영상은 늘 틀리기 때문에 투자에는 절대 참고하지 마시라. 자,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렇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아파트가 거래되는 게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적으로 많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거래가 과연 언제쯤 멈출 거냐. 지금 보면 통계를 보면 자, 2월 달에 1600건이고 3월 달에 1136건입니다. 물론 이것이 아직 집계가 다 안 됐기 때문에 오늘 3월 31일이긴 합니다만은 이게 추가적으로 더 나오게 되면 이와 유사한 거래 건수가 일어나지 않겠는가. 자, 이 정도의 거래 건수가 계속 이루어지면 물론 4월달, 5월달 이제 입주 물량이 많긴 하죠. 자, 많긴 합니다만은 그 많다는 이야기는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다 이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금리가 향후에 내려가게 되면 부동산 가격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부동산 지인 같은 경우도 2월 달에 1600건, 그리고 3월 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집계가 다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22년도에 비하면 지금 월 평균 거래량이 68%까지 올라왔죠. 제가 볼 때는 3월 달도 비슷한 거래 건수가 되지 않겠는가, 조금 적든지 비슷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자, 그러면 4월달부터 해가지고 연말까지 어떻게 지속될 거냐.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고, 물론 입주 물량이 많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는 수성구 내에서도 타구 내에서도 바닥을 찍은 아파트가 있고 추가적으로 하락한 아파트도 있고 뭐 이렇게 혼조세가 일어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22년도 말 시점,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부동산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전문가 이런 사람도 대구 아파트를 전망합니다만은 그것을 다 믿을 수가 없는 게 뜻하지 않은 변수는 늘 발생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다가 만일에 금융 불안이 현실화되면 또 다시 추가적인 폭락이 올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볼 때는 바닥을 계속 이렇게 횡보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상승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시점은 24년도 어느 시점에는 반등을 하지 않겠는가, 연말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견도 있고, 뭐 그렇지 않다는 의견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은 사실 신의 영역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너무 전문가의 말이라든지 신문이나 뭐 부동산 유튜버의 말에 너무 휘둘릴 필요는 없다. 그래서 본인의 자유의지, 신이 인간에게 부여한 자유의지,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어떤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그런 말씀을 드리고, 대구가 23년 이 어려운 시기를 무사히 잘 빠져나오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